소파는 쓰레기, 여러분들 말이 맞았습니다. 일단 쓰레기 좀 내릴게요. 어, 얘는 네, 바로 버렸고요. 어. 팬분들 밥솥. 카페를 운영한 지 이제 근 삼 개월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이 장사에 대한 어느 정도의 윤곽이 드러나고 있어요. 어, 이제 장사가 어, 힘들어지고 있어요. 계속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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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윽박아 왜 점점 매출이 줄어드냐? 아, 매출이 줄어드는 거는 오픈빨의 그러한 영향 때문에 누구나 다 그렇대. 어, 누구나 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줄어드는 거를 잡느냐 못 잡느냐, 혹은 여기에서 더 올라가느냐 아니면은 계속 수직 하강으로 내려가느냐, 어, 요거에 갈려 있는데 윽박에 그래서 빠르게 요것저것 고쳐보려고 해요. 일단은 가가지고 어, 보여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 자, 윽박이가 오늘 하고 싶은 일, 그리고 해야 되는 일이 뭐냐면, 이 텐트를 여기 주차장 있죠? 주차장에다가 오늘 옮길 거예요. 근데 텐트 해체하고 설치하는 방법을 모르고 이 앞에 전선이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가능하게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오늘은 나 혼자 노가다가 아니야. 이제 팬분들이 도와주러 오고 계시는 중. 아, 존나 무겁네. 야, 강서가 언제 오냐? 도와줘라. 프라이드님 도와주세요. 우리 형제분들 오셨다. 이제 방송 진행 속도 존나 빨라질 거야. 아, 진짜. 강서가 프라이드님 그냥 여기 안에 있는 물건 싹 다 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포토에 이제 실어주시면 감사합니다. 우리 강석이 프라이드님 감사합니다. 좋았습니다, 여러분. 나이스. 그 소파는 요쪽에. 나이스. 팬분들 하나는 말씀드리고 하나는 인정할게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이 소파에 사람이 한 명도 앉지 않는다는 것을. 죄송합니다. 이 점은 사과드리겠습니다. 강석아 프라이드님 다녀오겠습니다. 이거 빠르게 쓰레기 좀 버릴게요, 여러분들. 어, 인테리어 소품도 있고 쓰레기, 소파는 쓰레기, 여러분들 말이 맞았습니다. 일단 쓰레기 좀 내릴게요. 어, 얘는 네, 바로 버렸고요. 어. 이것도 쓰레기. 자, 이제 가자. 와, 이제 이 대망의 텐트의 뼈대, 그리고 위에 천막을 까야 되는데 윽박이가 위에 씌워놓은 천막을 깔게요. 아! 어머머머머머, 얘들 얘들 얘들. 어머머머, 씨발. 어, 형님, 어, 안 돼, 형님 무너질 것 같아요. 아, 오빠 무너져 안 돼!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안
따라가면 안 돼요. 여기, 여기 정도 때문에.
자, 하나 해체했고. 오, 빼졌다. 아, 오케이. 이제 이거를 해체를 했어. 이거를 이제 주차장에 내가 옮기기만 하면 되거든? 와. 오케이. 어, 딱이다. 오케이. 어, 앞으로 갔다가 교체하고. 오케이. 어, 형님, 텐트 이제 일로 바싹 붙일게요. 자, 이제 천막 한번 씌워 볼게요. 자, 현재 일단 완성이 되었는데 가까이에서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어, 앞모습 나이스 하고요. 좋아, 좋아. 안 껴진 데 없이 짝짝짝 잘했고, 어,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고? 어, 다행이네요 진짜. 우리가 초보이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긴 했는데 우리가 성공했다는 거에 기뻐. 맞죠 형님? 맞죠 형님? 팬분들 잠깐만 계산 한번 해주세요. 아까 네 시 삼십육 분부터 시작했거든? 어, 지금 딱 한 시야. 그러면은 여덟 시간, 그러면은 십육만 원씩 맞지? 오케이, 팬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이제 그러면은 우리는 오늘은 여기서 이만 빠이빠이 할게요. 자, 팬분들 안녕하세요. 버섯. 오늘 뭐 할 거냐면 주차장을 빠르게 만들 거고요. 이제 주차장을 만들기 위해서 갤로퍼랑 유니목도 이제 천수 형님 오신대 지금. 그래서 조금 있다가 이제 자갈차 부르고 굴삭기 삼촌 뭐 오시고 막 뭐 할라 했어. 아, 어, 어제 힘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컨디션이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아프지는 않으니까 어, 일할 수 있다는 거에 감사한다. 나이스. 우리 파워카 대장님 오셨습니다. 역시 우리 대장님. 지금 유니목 안 끈 지 대충 일 년 정도 돼가지고 배터리가 아예 사망. 아, 네.
저거 저것도 시동 걸어야 돼?
오, 맞습니다 형님. 얘 시동 걸고 이제 뺄게요.
잠깐만, 얘 키가 어디 갔지? 아, 얘 강제 시동 거는 방법이 있지? 지금 이 차를 뜯어놨는데. 시동 일반 대기 중입니다, 팬분들. 쌍라자 김흑바. 내 손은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가 됐지. 어, 유니목 시동 걸기가 지금 너무 빡세고 시간이 부족하고 하니까, 왜냐면 굴삭기 삼촌 오신 김에 잡아 끌어서 요쪽에다가 맨 입구에다 둘게요. 아, 예, 형님.
야, 핸들이 안 꺾여.
핸들, 네.
그러니까 같이 꺾어야 돼.
아, 같이요? 네.
어, 너 여기 자꾸 막 이렇게 하면 꺾어 같이, 알았지?
예. 네, 알겠습니다, 형님. 와, 핸들 개뻑뻑해. 이거 엔단 맞나? 어, 앞으로, 어, 굴러간다. 근데 포크레인으로 밀어줘야 굴러가네. 굴삭기 삼촌이 뒤에서 요렇게 타이어를 어, 밀어주시면 좋았어요. 들어, 네! 와! 오케이! 조금 더 됐나? 일단 한번 볼게요, 형님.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올라오면, 오, 나이스! 야, 굴삭기 힘 미쳤다. 아, 이 자리가 잘 어울린다. 자, 이제 갤로퍼 끌어내는 중. 와, 시동 걸렸어. 야, <laughs> 일 년 동안 방치했던 갤로퍼 시동 걸렸습니다. 역시 대장의 클래스, 여주 파워카 나이스. 차키가 없는데 핸들도 도, 돌아가고 굴러가요. 야자수 두 개만 뽑을게요. 야자수. 아야! 아! 존나 강한 남자. 아! 딸딸! 아! 아, 얘는 안 돼. 오케이. 어, 이게 멋있지 않나? 와, 개 멋있는데 진짜? 아, 아예 파고 들어갔구나. 오, 더럽게 멋있네 진짜. 오, 이제 자, 자갈 들어가자. 완마 찌기네. 와, 아직도 위에 한참 많아. 이야. 아, 하수구에 들어가면 큰일 나는데. 잠깐, 나 하수구 가게. 잠깐만, 나 하수구 좆됐다. 잠깐, 잠깐. 어씨.
어, 주차장 금방 만들겠다. 자가만 깔아주면 끝이야. 아, 땅은 넓은데 여기도 안 이쁘게 넓어서.
별풍선 다섯 개 으크박. 윽박아 얼굴 좀 치워줘.
네. 차가 몇 대가 들어갈지는 자갈을 깔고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윽박이 얼굴 좀 보여줘.
네. 네. 자, 지금 다지기 작업 중. 아, 삼촌 훨씬 깔끔해졌어요. 네. 고맙습니다. 네. 얘를 기점으로, 이건 너무 넓게 되긴 했어 내가. 그래도 일단 널널하게 한 대, 두 대, 세 대. 어? 뭐야, 꼴랑 세 대, 그리고 이쪽에 두 대, 이엠병 다섯 대밖에 안 되는데. 어, 일단은 머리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머리를. 자, 이제 텐트 마지막으로 하는데 보여드리고, 텐트 부분에도 테이블 어, 네 개 정도는 더 꽉꽉꽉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자동차용 주차장이 아니고 오토바이 주차장으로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주차장이 협소하긴 한데 어, 여기 주변에 갓길이 많아요. 저 앞쪽에 지금 차 두 대 보이시나요? 어, 저기도 대셔도 됩니다. 아, 저기 솔직히 세 대 가능하거든요. 여기도 빈 땅. 그리고 여기에서 걸어서 한 오십 미터 부근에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감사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어, 텐션 뭐야, 뭐야. 고마워요. 밀양이요? 아이고, 친구 이름이 뭐예요?
김주성이요.
주성이? 만나 반갑습니다.
유튜브 보내주세요.
화이팅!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최고다 아빠!
화이팅! <laughs> 와, 이런 텐션 처음 봐. 이 친구 진짜 크게 될 친구야.
하나, 둘, 셋.